저기 뭐 기자회견 온 것 같네.
아, 아, 아.
예, 이렇게 이렇게 아, 어, 우선 어, 많은 분들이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아.
감사드리고 이제 본격적인 어, 공연에 들어가겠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어, 조금 부족한 내용이 있을 텐데 그 부분은 뭐 저기 예고에 돼 있는 바에 따라서 어, 전문 강사분께서 부족한 점 채워주시고 저희는 재미 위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근지 씨 진행 시작해 주십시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을 살다 보면 굉장히 애매한 것들 때문에 서로 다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애매한 것들을 지금부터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는요, 애정남, 애매한 것을 정하는 남자의 대표, 우리 최효종 씨 나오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애정남 최효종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아름다운 이유는 우리 바로 이 법을 수호하고 법을 지키기 때문입니다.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정말 쇠고랑찹니다. 경찰 출동합니다. 분명히 법의 처벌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 아름다운 겁니다. 자, 하지만 요즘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이 성희롱, 또 성추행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확하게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과연 어떤 게 성희롱이고 어떤 게 성추행인지 저희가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저희가 사연을 받았는데요. 첫 번째 사연입니다. 직원들끼리 이 차로 노래방을 갔는데 다들 어깨 동무를 하면서 노래를 부르며 분위기 있는 음악이 나오자 남자 직원이 여자 직원에게 브루스를 추자고 합니다. 여자 직원은 기분이 좋지는 않았지만 분위기를 깨지 않으려고 한 것인데 노래방에서 어깨 동무를 하고 노래를 부르고 브루스를 추는 것들 성희롱이 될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자, 요거 자 사실 뭐 애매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이런 거 애매하죠.
안건 자체가 독해요.
거의 추고 예.
여자에게 내 어깨 동무를 하고 노래를 부르고 내 브루스를 치고.
네.
자, 하지만 반대로 역으로 생각하면 멤버들의, 우리 팀원들의 화합을 위해서 사실 어깨 동무 정도는 우리가 허용을 해줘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방은 일단 밀폐된 공간입니다. 남자분들 많이 계실 텐데 남자분들은 검은 동물이기 때문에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우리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무엇인가 꾸물꾸물 나오게 돼 있어요. 다들 아실 거예요. <laughs> 네. 근데 과연 어디까지 되느냐? 일단 어깨 동무는 팀원들이 단체로 하는 건 저희가 허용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의 해서 단체로 하는 건 저희가 허용을 해드려요. 근데 잘 들으세요. 개인적으로 하는 건 안 됩니다. 개인적으로 내가 그거는 뭔가 점을 찍어놨다는 거예요. 뭔가 또 보고 어 자랑해야겠다 마음을 가지고 접근해서 한 겁니다. 그리고 노래방인 만큼 곡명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젊은 그대 같은 노래, 거칠은 벌판으로 괜찮습니다. 이거 당연해. 근데 애모에서 갑자기 어깨동무를 한다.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저희가 어깨동무가 가능한 신나는 노래를 저희가 허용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끈적끈적한 노래에 맞춰서 어깨에 손을 둘렀다. 그러면 이건 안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합의하에 있어도 뭐 단체로 했는데 내 옆에 정말 아름다운 여직원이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때는 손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손이 쇄골을 기준으로 아래로 내려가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 안 됩니다. 쇄골 밑으로는 위험한 곳이에요. 저희가 그래서 딱 어깨까지만, 그것도 손을, 손가락을 이렇게, 이거 안 돼요. 이 위로 이렇게 하늘을 딱 이렇게. <laughs> 이렇게. 손가락이 많이 딱 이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여러분들 웬만하면 어깨 동무 말고도, 그죠? 그냥 이렇게 흥겹게 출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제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다들 <laughs> 협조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이제 노래방에서 브루스는 연인들만 추는 걸로 정하겠습니다. 혹시 노래방에서 브루스를 쳤다! 그럼 이제 사내 커플로 간주하겠습니다. 특히 거기에 유부남, 유부녀가 껴있다. 간통으로 간주하겠습니다. 억울하면 브루스 안 추면 되는 겁니다.
네.
아, 사실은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럼 두 번째 사연입니다. 회식 자리에서 여직원들만 모여 앉아있는 것을 본 상급자가 남자 직원들과 여자 직원들이 따로 앉아있으니 보기가 좋지 않네. 여자 직원들과 남자 직원들 사이에 하나씩 껴앉으라는 겁니다. 아, 기분이 나빴어요. 이런 경우에 성희롱이 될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자, 좋습니다. 요거는 아까 앞에 안건보다 더 애매합니다.
네. 그렇죠.
왜냐면 그냥 또 팀원들이 무슨 가족 오락관도 아니고 남성팀, 여성팀 앉으면 그것도 또 멤버 간에 화합이 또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또 화투패 섞듯이 뭐 와갖고 뭐 너는 여기 앉아라, 너는 여기 앉아라 이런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치욕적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오늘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멤버들 간의 회식 자리는 섞어서 앉는 게 맞습니다. 섞어서 단 과장님, 부장님 이상 옆에는 아무도 앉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나는 과장, 부장 이상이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시원하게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네, 우리 죄송합니다. 이제 없습니다. 이제 저희가 과장님, 부장님 같은 경우는 우리의 사무실과 똑같이 따로 책상을 하나 떼어가지고 상석을 하나 마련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칸막이도 쳐드립니다. 네, 전용 화장실도 하나 따로 해드립니다. 왜냐? 우리 과장님과 부장님은 우리 어떤 단체 수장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두 분은 진두지휘를 하세요. 뭐 술 많이 먹는 우리 여자 직원 없나 챙겨주시고 이렇게 좀 살펴주시고, 저희가 대신에 계장님까지는 저희가 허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계장님들 회식 재밌게 하고 싶으면 승진하지 마세요. 어, 그냥 계속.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건 왜 그러냐, 팀원들의 화합을 위해서 상급자 여러분들에게 협조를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하는 건데, 단 우리 직원분 중, 여자 직원분들 중에서 분명히 내가 그 사람 옆에 앉기 싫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여성 직원에게 물어봐서 죽어도 그 사람 옆에 앉고 싶지 않다, 거부권이 있습니다. 그걸 하시면 저희가 절대로 옆에 안 앉히도록 하겠습니다. 자발적으로 여성 직원께서 합의하에 앉는 경우만 저희가 이렇게 앞으로 오늘 강의를 보신 분들 제가 말씀드립니다. 무조건 일 회 거부권 생겼습니다. 그래서 귓속말로 나 저 사람 옆에 앉고 싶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하면 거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딱 오늘 정한 겁니다.
자, 이제 다들 협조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우리 부장님들 회식 자리에서 여직원을 옆에 앉을 수 있는 경우가 한 가지 있습니다. 뭐냐? 바로 그 부장님이 여자일 경우만 가능합니다. 우리 법무부, 우리 법무부 여직원분들도 빨리 승진해서 부장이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와! 좋습니다. 예, 이제는, 이제는 여성분들이 이제는, 예, 많이 이렇게 전국 각 부처에 높은 자리에 앉으셔야 돼요.
야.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뭐, 애들이 없어요?
아니요. 좋습니다. 아, 세 번째 사연입니다. 아, 술자리에서 술은 여자가 따라야 제맛이지 라면서 술잔이 비어있는데 술잔을 한 잔 드리라고 자꾸 권유합니다. 그러면서 중간 상사가 저에게 계속 회식자리 주최자에게 술을 따르는 것을 권유하는데 분위기상 어쩔 수 없이 따르기는 하지만 회식 주최자에게 잘 보이려면 자기가 따를 것이지 왜 중간 상사 때문에 기분이 더 나쁩니다. 이런 경우 성희롱이 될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자, 일단은 요 멘트 자체가 정말 그 언제적 멘트입니까?
애매하죠? 네.
에이, 술은 여자가 따라야 제맛이지. 이런 거는 이제 이십일 세기에 특히 우리 아름다운 대한민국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네.
자, 앞으로 일단 술이라는 것은 앞으로 술병이 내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따르는 거예요. 이쪽에 딱 있는 사람이 왜냐? 일단 왼손잡이도 있지만 구 대 일 비율로 오른손잡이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있으면 그냥 따르는 거예요. 네? 하다못해 우리 대통령님이 계셔도 거기 있으면 따라주시는 거예요. 누가 따라달라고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따라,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술 좀 따라봐! 이 말 자체가 사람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절대 안 돼요. 특히 여성분들에게 여자가 어? 술을 따라하시 아니 여자가 왜 술 따라 맛있습니까? 제가 따라도 맛있습니다. 다! 왜? 여자가 따를 때 꿀을 타나 이렇게 같이? 따로 꿀 타는 거다 이거. 여자가 타면 갑자기 손에 딱 잡으면 소주가 양주로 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갑자기 십칠 년 살이 삼십 년 살이 됩니까? 안, 안 그래요.
그런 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아, 열변을 토했습니다.
네.
앞으로 절대 여성 직원에게 술을 따르라는 말 혹은 그런 제스처 절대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좋습니다.
앞으로는 여성 직원에게 술을 따르라는 말을 직접적으로 하셨다. 그럼 저희가 벌주로 그분만 까나리 액젓에 소주를 섞어 두 잔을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자, 다음 겁니다.
벌칙은요?
자, 자 이제 남성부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이제 술자리 술 따르라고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또 술 따르라고 하면 바로 입에 따, 따라드리겠습니다. 아유, 부장님 한잔 하세요. 이래도 좀 마음대로 하십시오.
네, 좋습니다.
아,
잘했어요. 다음 사연 좀 해주시죠.
네, 다음 사연입니다. 여자들은 자기가 멋있는 사람들이 쳐다보면 자신이 이뻐서 관심이 있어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면서 멋지지 않은 사람들이 쳐다볼 때는 아우, 저 사람 이상한 눈빛으로 날 쳐다봐.
<laughs>
아, 쳐다보는 눈빛이 끈적끈적해 라고 성희롱으로 문제 삼는데 어떻게 쳐다봐야 성희롱이 되지 않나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정의를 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부분이 제가 제일 자신 있는 부분이에요.
네.
잘 들으세요.
그렇죠.
눈빛이라는 것은 사람 눈 생김새에 따라 다른 겁니다.
<laughs>
너 어떤 사람 내가 봐도 눈이 너무 초롱초롱하고 이뻐. 째려봐도 너무 이쁜 거야. 근데 저 같은 사람들은 그냥 보기만 했는데 왜? 왜 그런 눈빛으로 보냐고 나한테. 나는 그냥 원래 개슴츠레한데 눈빛이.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없나. 그리고 눈이 째져 있는 사람은 째려보는 거고, 어 개슴츠레한 사람은 개슴츠레하게 보는 사람. 눈빛이 원래 끈적끈적한 사람은 또 끈적끈적했다고 뭐라 그래요. 앞으로는 저희가 그냥 자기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그렇게 하는 행동에 대해서는 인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눈빛은 본인의 눈 모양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먼저 한 곳만 계속 쳐다보면 안 됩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보는 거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고개는 가만히 계셔야 돼요. 고개는 가만히 계셔야 되는데 고개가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됩니다. 눈도 눈 동자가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위아래로 절대 안 됩니다. 눈동자가. 예. 그리고 특정 부위, 어느 부위든 상관없습니다. 팔이든 다리든 발목이든 쇄골이든 귓볼이든 한 곳만 삼 초 이상 쳐다보면 안 됩니다. 바로바로 옮기시면 옮겨주셔야 돼요. 네, 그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자, 보고 딴 데 좀 봤다가, 보고 딴 데, 이렇게 하셔야지.
이 눈빛을 잘 보세요. 자, 앞에서 보세요. 류근지 씨 잘 보세요. 제가 자, 위아래로 보다, 자야 하다가 어디 꽂혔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네. 그러니까 오늘 이 점을 꼭 유의하시고요. 본인 마인드가 중요합니다. 사실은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정말 아무 감정 없이 보면 그 사람도 오해를 안 합니다. 하지만 본인의 감정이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본인이 조금이라도 불순한 의도를 먹으면 상대방을 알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 서로를 이성으로 쳐다보지 말고 부하 직원이나 상사나 그냥 같은 직장 동료로 편안하게 쳐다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근데 남자를 여자가 쳐다볼 때가 있어요. 써있죠? 남자가 여자를 쳐다볼 때도 있습니다. 그거는 다 괜찮습니다. 저희는 보면 즐겁습니다. 그러니까 쳐다봐 주시고, 자, 예외 상황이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장동건 이상은 모든 성희롱에서 저희가 제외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장동건 이상이다! 그러면 괜찮은 거예요. 오늘은 다 안 됩니다.
자, 우리 장관님도 협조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우리 장관님도 네, 오늘 처음 뵙는데 우리 장관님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장관님도 쳐다보지 마시고 우리 가장 잘생긴 장관님도 안 되시니까 모두들 쳐다보지 않습니다.
네! 아.
아,
네.
자, 좋습니다. 다섯 번째 사연입니다. 신혼인 여직원과 이야기를 하던 중 그 여직원에게 농담 삼아 아니, 간밤에 뭐 했는데 이렇게 얼굴이 헬쓱해? 어젯밤에 뭐 했냐고 물어봤더니 그 여직원이 아, 그런 말 마세요 라면서 퉁명스럽게 답해서 아니, 뭐 이렇게 까칠하게 대답을 해? 라고 했더니 화를 내더라고요. 아, 이런 것도 성희롱이 될 수 있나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자, 우리 이거 애매합니다. 친하면 누구나 사적인 질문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물어볼 수 있죠.
근데 방금 류근지 씨가 했던 것에 문제가 있습니다. 일단 말투가 중요해요. 지금 봐봐요. 그냥 아, 어제 간밤에 뭐 했어? 괜찮아요?
네.
아니, 어제 간밤에 뭐 했길래 이렇게 피곤해 보여? 이거는 아, 어떤 얘기를 뭘 물어봐도 다 이상하게 들려요?
아, 예. 그렇군요.
밥 먹었어? 이거 이상해요? 커피 한 잔만 타와. 설탕은 빼고. 이러면 이상합니다.
아,
일단은 우리 모든 우리 직원 여러분들, 특히 상사 여러분들은 약간, 약간 권위가 있으시기 때문에 말투를 약간 이렇게 너무 운율을 많이 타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정석으로 저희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섯 시 이전에 업무에 관한 질문은 모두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 근데 이걸 대답 안 하면 업무가 마비가 돼요. 근데 막 무작정 내가 야, 서류 목 작성했을 때, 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이러면 안 돼요.
작성을 했냐고요? 어, 성희롱이 아니에요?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렇죠. 너무 이거 빡빡하게 보시면 안 돼요.
네네.
여섯 시 이전에 무조건 질문은 대답을 하시는 겁니다. 업무적인 질문은.
네.
왜냐면 또 여섯, 업무 시간에 또 다른 걸 질문하시는 분도 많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단, 업무 시간이 끝나고 사적인 질문은 거부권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께 방금과 같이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질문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거는 약간 진짜로 조금은 오해의 소지가 있지만 그거 말고도 뭐 예를 들어 남자친구는 있냐, 뭐 하는 사람이냐, 하여튼 부하 직원이 듣기에 거북하거나 혹은 수치심이 느낄 만한 질문은 하지 않는 것으로 저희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누구랑 어디 갔냐, 왜 갔냐, 뭐 하냐 이런 거 절대로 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두 개를 딱 정하고 앞으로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질문을 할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건전한 말투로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밑에는 뭐예요? 아, 아 이게 다 내리 다 뜯는 거였어요. 한 번에 아까. 네, 네. 자, 이건 절대 안 됩니다. 자, 절대로 우리가, 아, 우리 이용구 씨가 오늘 판넬을 처음 받아가지고 실수가 있어서 죄송합니다. 네. 네. 자, 의사와 상관이 없이 앞으로 여행 가거나 부부간의 문제는 절대로 질문하지 않습니다. 부부관계는 불만이 아닌 거예요. 절대 질문하지 않습니다. 딱 정한 겁니다.
자, 또 간밤에 헬스 켜졌네. 이렇게 이상하게 물어보면 야동이나 야소보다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요, 뭐, 이거 감당하지 못할까봐 물어보지 마십시오!
아, 좋습니다. 아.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네, 이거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네, 요거는 없던 걸로 하고 그냥 질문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예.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여섯 번째 사연입니다. 오늘은 짧은 원피스를 입고 출근해서 그런지 짧은 치마가 계속 신경 쓰이는데 남자 상사가 오늘, 야, 오늘 원피스 이쁘네요. 어, 몸매 라인 죽이는데, 어, 정말 섹시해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칭찬인 듯 하면서도 기분이 나빠요. 이런 건 성희롱인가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자, 외모에 대한 평가도 정말 애매합니다.
그렇죠.
어디까지 위험하고 어디까지 되는지가 애매해요. 먼저 잘 들으세요. 외모에 대한 평가는 몸에 걸치는 건 됩니다. 몸에 걸치는 건 되는 거예요. 자, 옷이 이쁘다, 원피스가 잘 어울린다, 어? 치마 어디 샀어? 물어보는 건 괜찮은 거예요. 근데 몸 직접적인 것의 평가는 절대 안 됩니다. 뭐, 어휴, 미스김? 얼굴이 인조인간이야. 어? 코에 오늘 뭐 넣었어? 어, 눈이 많이 바뀌었는데? 어, 미스김! 다리 잘 빠졌네. 절대로 몸 전체적인 직접적인 평가는 절대 안 됩니다. 옷이나 액세서리에 대한 평가만 저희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칭찬이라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수가 있습니다. 욕이 됐던 칭찬이 됐던 몸에 대한 평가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남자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남자는 평가를 하셔도 돼요. 근데 단 한 가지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키 높이 깔창입니다. 이건 절대 안 돼요.
어, 과장님 오늘 뭐 까셨어요, 밑에? 과장님 내려오세요. 왜 올라가 있어요? 내려와. 절대 안 됩니다. 남자는 키에 대한 부분만 꼭 주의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일곱 번째 사연입니다. 같은 사무실에 있는 어떤 남자 직원이 야한 동영상을 보고 있는 것을 봤어요. 이건 사연 자체가 거의 성희롱인데요. 불쾌감도 느껴지고 정말 눈이 어, 눈을 어디다 둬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성희롱이 될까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네. 자, 동영상 같은 경우 설마 여기서 누가 깔아놓는 분이 계시진 않겠죠?
네.
그리고 여기 또 전산 시스템이 절대 그렇게 하기 어렵습니다. 네. 근데 네, 좋습니다.
조용한 거 보니까 또 모르는 것 같은데요, 지금.
아, 물론 개인 휴대장비, 뭐 아이패드라던가 뭐 아이폰 이런 데 깔아놓으시.
네.
근데 혹시라도 깔아놓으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먼저 야한 동영상 아무도 없는 빈 사무실에서 혼자 정말 업무 시간 끝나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단! 여자 직원이 갑자기 들어왔을 때 삼 초 안에 끄셔야 됩니다. 삼 초 안에 후다닥 끄셔야 돼요. 좋습니다. 삼 초 안에. 자, 근데 이것도 잘 들으세요. 삼 초 안에 안 꺼지면 저희 무조건 성희롱으로 이거는 바로 저희가 신고를 해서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운 곳으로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잘 들으세요. 바탕화면에 깔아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바탕화면에 뭔지 모르는 제목 없는 동영상, 그냥 동영상만 딱 떠 있어요. 절대 안 됩니다. 그 안에 어떤 내용이 있든 간에 개인적인 용도로 동영상을 깔아놓으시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저희가 저걸 딱 정해드리는 겁니다. 바탕화면에 깔으시면 안 됩니다. 정! 정말 깔아놓고 싶으시면 안 걸리게끔 폴더 안에 넣고 또 폴더 안에 넣고 그 폴더 안에 또 넣은 다음에 폴더 안에 넣고 폴더에 넣은 다음에 폴더에 넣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넣으시면 저희가 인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아니면 웬만하면 우리가 함께 쓰는 사무실에서는 개인적인 동영상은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자, 이제 또 다들 협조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절대 깔아놓지 않습니다. 또 한번 깔아놓으면 변태로 취급해서 아예 책상을 빼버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덟 번째 사연입니다. 나이, 마지막 사연입니다.
마지막 사연이에요, 마지막.
아, 나이 많은 여자 상사가 다른 직원들이 보는 사무실에서 과중한 업무로 고생하는 어린 남자 부하 직원이 안쓰러워서 요즘 고생이 많지. 그래도 덕분에 감사하게 무사히 끝났어요. 역시 젊어서 다른가 봐. 라고 말하면서 엉덩이를 가볍게 툭툭 친 경우 여자 상사의 행위가 성희롱이 될까요?
아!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동안은 앞에는 남자분들의 이야기였습니다.
네. 남자의 이야기.
근데 이제 여자 직원들이, 여자 직장 상사가 남자 직장 후배를 성희롱하는 경우가 충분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있습니다.
앞으로는 절대로 아무리 여성 상사라도 남자 직원의 엉덩이를 두들기지 않습니다. 아, 절대 안 돼요. 우리가 행사가 과도하게 잘 됐을 경우는 저희가 살짝 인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것도 행가래만 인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가래 시 어떻게 닿는 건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아, 예, 이렇게 됐나
행가래를 치다가 엉덩이에 닿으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저희가 가가지고 엉덩이를 툭툭 친다던가, 엉덩이뿐만 아닙니다.
네.
이제는 남자와 여자가 똑같이 인정받는 시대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성희롱 부분에서도 분명히 똑같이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엉덩이뿐만이 아니라 뭐 등을 쓰다든가, 등도 보세요. 등도 보세요. 이렇게 두들겨주는 거는 괜찮습니다. 나, 여자 직원, 여자 상사가 남자 후배.
뭐, 그렇죠.
이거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이게 아니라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어휴, 수고했어, 금지씨. 이거 안 돼요. 이, 이게 안 돼요. 엉덩이도, 엉덩이 부분도 치시면 안 돼요. 그냥 치시는 행동만. 어, 수고했어. 이렇게. 이만큼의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아니, 사람 사는 정의니까. 이건 대본에 없는 건 제가 정해드리는 거예요. 떨어져, 어, 수고했어. 마임으로만. 그러면 여기서 받아주는 거예요, 직원이.
이렇게.
그게 아니라 직접적인 터치는 사실은 안 됩니다.
그렇죠.
네, 좋습니다. 아무리 두 사람이 친해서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보는 앞에서 하면은 그것이 또 나쁜 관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악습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앞으로는 웬만하면 직장 선후배 사이에 터치 없이 좋은 말로 칭찬해주는 문화가 꼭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외 규정이 있습니다. 오 세 이하는 됩니다. 네. 그러니까 다섯 살이 되기 전에 여기 과천청사에 들어왔다. 입사를 했다. 공무원 시험을 합격했다. 행정고시를 패스했다. 그럼 뭐 다 하십시오. <laughs> 다섯 살이 아래로 안 계시죠? 좋습니다. 앞으로는 절대 오 세 이하는 절대 안 됩니다.
자, 이제 다 협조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여자 상사분들, 우리의 소중한 엉덩이 두드리지 않습니다. 또 엉덩이 이렇게 톡톡 두드리면 몰래 엉덩이 압정을 설치해 놓을 겁니다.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애정남의 결론 마음에 드셨나요? 지금까지 애매한 걸 정하는 남자, 애정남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